안녕하세요, 윤혜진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블랙스완 스피치에서 쇼호스트 공채 일 기반을 지금 수강 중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는 광고 촬영 중입니다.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이야기가요, 이 쇼호스트라는 직업이 너무 하고 싶어서 도전을 했는데 생각보다 정보가 너무 없어서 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우리 또 그런 말 있잖아요. 카더라 통신이라고. 어? 이렇다고 하던데 저렇다고 하던데 하면서 이리 휘둘리고 저리 휘둘리고 하지 않으셨어요? 저도 이 쇼호스트가 너무 되고 싶어서요. 진짜 돈 천만 원 이상 썼을 거예요. 제가 진짜 대형 아카데미며 유명한 아카데미까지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어? 여기 학원 다니면 내가 바뀌어져 있겠지? 나 여기 학원 가면 바뀌어져 있겠지? 그렇게 하고 솔직히 말해서 다들 등록하잖아요. 근데 바뀌긴 해요. 근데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만족하는 기대선이 있는데 그것까지는 저는 충족은 못 시켜주고 오히려 후회가 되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근데 블랙스완 스피치에 와서 김도헌 원장님을 만났는데 처음에 저의 그런 건방진 생각들과 이 조급함을 채찍으로 되게 깨부셔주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진짜 한 게 다른 거 없고요. 원장님이 시키는 대로 발음 발성하고 매일같이 모닝 루틴하고 그렇게 원장님이 시키는 대로 따라왔는데 지금 이제 거의 수료가 한 얼마 안 남아서 한 이 주도 안 남았는데 주변에서 그래요. 야, 너 진짜 거기 가기 잘 됐다. 저희 남편도요. 너 진짜 이번에는 돈 쓴 값 한다. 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요즘 그런 말 있잖아요. live commerce 시장이 많이 죽었다. 페이가 많이 떨어졌다. 캐스팅이 별로 안 된다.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저도 블랙스완 스피치 다니기 전까지만 해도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 시장 이 환경만 탓하고 있었는데 제가 바뀌어 보니까요. 저 요즘 진짜 방송 하루에 두 번씩 가는 거는 그냥 요즘 그냥 평범한 일상이 됐고요. 페이가 오르는 걸 보니까 어, 요즘 시장이 페이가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는데 오르는 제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거는 시장만 탓할 게 아니라 내가 바뀌면은 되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쇼호스트라고 하면은 어, 물건만 잘 팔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다른 아카데미에서는 뭔가 물건을 파는 기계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저는 이 블랙스완 스피치에 와서 물건을 소개하고 제 진심을 담아서 이야기하는 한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막막하시죠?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블랙스완 스피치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나운싱은 우리 김도헌 원장님께서 제대로 만들어주시고요. 피티, 쇼스팅 관련된 것들은 우리 홍성보 선생님이랑 김관우 선생님께서 진짜 제대로 만들어주실 거예요. 한 사람 사람을 보고 이 사람에게 맞춰서 제대로 된 피드백을 해주시니까 사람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진짜 간절하세요? 원하세요? 그러면 블랙스완 스피치에 오셔서 한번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블랙스완 스피치에 카페에 매일같이 글을 올리거든요. 제가 초창기에 올린 글이랑 지금 올린 글을 보면 변해 있는 제가 보이고요. 지금 저희 클래스에서 같이 수업을 듣는 다른 원생들도 진짜 많이 바뀌었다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블랙스완 스피치로 다 같이 오세요. 저랑 같이 수업 들어요.